빨리 와, 킬해.
<laughs> 빨리 오라고.
어?
어, 쏜다.
어?
와, 진짜.
이 새끼 패작이냐?
근데 빠르.
여기 있는데?
저 있다.
산에서 개 싸운다. 싸도 돼.
에이, 꿀 받으니까 싸야겠다.
어디야?
아, 못 봤어. 지금 배 아파가지고 잠깐만.
여기 여기.
어, 쏜다 쏜다.
으아, 쏜다 쏜다. 무서워. 여기 근데 어디로 가야 되냐?
차 소리.
철탑 위에 내릴래?
야, 여기 사람 있다. 사람 있다. 저 첨탑?
철탑에 내릴래 여기?
네.
꼭대기에?
내릴래 그냥?
내려 내려. 떨궈줄게.
오케이.
근데 피하는데?
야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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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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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얘네 개못 쏜다 개못 쏜다.
누가 쏘는 거야, 훈돌?
왜 이렇게 싸? 맞추지도 못하면서.
어,
야야야.
말을 안 들어 말을 안 들어.
아, 큰일 날 뻔. 큰일 날 뻔했다. 너무 높게 날지 마.
여기 올라갈래?
여기?
이거.
될라나?
여기 있네 개새끼.
야, 근데 이거 너무 뚫려 있어. 에반 거 같아.
이걸 좀 찾아봐 자리를.
다리가 어디 있을까?
벙커 안에 박을까 그냥?
은폐야 뭐 먹냐?
야야야 바로 밑에 박격포.
와, 뭐야?
야, 박격포 뭐야? 씨발 나냐?
이거 미리 맞출려 있던 것 같은데.
이 정도면 다시 찍어.
바뀌었고 이 새끼 날카로운 거 보소.
쏘지마.
야, BRDM 소리.
괜찮아.
여기 있다. 여기 여기 1번 핑 쪽.
보급 먹으러 온다. BRDM 보급 먹으러 온다.
어디 내릴래?
야, 내 앞에 BRDM.
일단 좀만 생각 좀 할게.
BRDM 벙커 들어갔어.
아, 배 아파.
내릴 데가 없어서 그래.
화장실 마려워. <laughs>
이 원에 BRDM이면
여기?
야, 내 앞에 BRDM.
어딨어 어딨어.
에반 거 같아. <laughs> 저긴 에반 거 같아. 진짜 저기밖에 없는데?
바로 밑에 차 있다 여기. 차 다닌다.
저기 뒤에 차 내렸나? 빡셀 것 같은데.
야 BRDM이다.
아, 근데 이거 바로 내리기 설정 안 해놨는데.
야, 이거 보급 먹으러 오는 팀 있다.
산에도 있고 여기.
그건 어떡하게. 그냥 우리 같이 폭사하자.
야 저기도 사람 있는. 여기도 쏘는데 여기?
노핑?
내려주지 마.
뭐야?
아 내가 C4 줄걸. 그럼 공중에서 C4 쓸 수 있는데.
아, C4가 없네.
존나 많은데 애들?
여기 좀 내려봐.
애들이 너무 많아.
예측 수류탄
여기 BRDM 다닌다.
안 되겠다. 화장실 갔다 올게.
여기 폭 좀 던져봐.
<laughs> 배 아파.
없어. 다 썼어. <laughs>
훈돌킹 없어졌어.
오 나 맞았어.
오야야.
여기 내린 거 어떤데 여기.
그냥? 오케이, 내리자.
내려 내려. 떨궈줄게.
아, 사람 개 많아.
여기도 괜찮고. 여기 올라가라 차라리.
글라이더 어그로 끌어라, 나 살기.
글라이더 반피야.
야, 개잘 아니
와.
레전드인데?
와, 진짜 사방이 적인데?
왜 이렇게 잘 맞추냐? 레전드.
여기가 진짜 지옥이구나. 야, 여기도 사람 있다.
내렸으면 안 내렸지.
잠깐만.
어. 아니 근데 파마스가 진짜 개 잘 맞추.
야, 우리 뒤에 뒷산에 연막 파티 하는데?
그거 내가 하나 기절시켰어.
훈돌킹 인이다. 훈돌킹한테 가야겠다.
야, 저 뒷산 내려오는 거. 씨발, 나 혼자.
터진다. 팡.
여기 엄폐가 없네? 제발 제발.
누워.
와, 진짜 겨우 살았다.
아늑하구만.
훈돌킹 언제 와?
제발 들키지 마라.
어떻게 살아있는 거야?
제발 들키지 마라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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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진짜 어떻게 살아있냐?
뒤치기 하러 가야겠다. 쟤 들켰냐 씨발? 안 들켰다. 아, 들켰다.
BRDM 온다. BRDM 온다.
아니, 딴 애가 쏘는데?
어?
오지마 오지마.
아, 딸핀데.
살려줘 살려줘.
와.
아, 훈돌킹 똥 싸러 간 거 보소.
BRDM에 C4는 붙였다 그래도. 이러면 훈돌킹이 죽는데?
훈돌킹 피 날았어.
근데 개 많이 났어.
길리슈트 보소.
아니, 자기장 온 보소. 빨리 와.
아니 저기
<laughs>
빨리 와. 빨리 와.
어디 갔어?
자기장 좋아. 어.
온다.
알았어. 여기에 개똥자리라 안 올 수가 없어.
어, 바로 옆인데? 바로 옆인데 몰라? 와,
흑인이라 안 보이나?
어, 온다.
아, 자기장.
아, 야, 뭐 눈이 어떻게 된 거야? 이걸 왜 못 봐?
A few moments later.
바로 앞인데?
바로 앞인데?
예?
예?
<laughs> 빨리 와.
와,
빨리 와, 키레.
<laughs> 빨리 오라고.
어?
어, 쏜다.
어?
와, 진짜.
이 새끼 패작이냐? 와. 빨리 빨리 빨리.
웨킹 빨리 와줘.
빨리 똥꼬에 휴지 붙이고 오라고. 빨리 빨리.
쏴, 쏴.
같은 팀이야?
부스스로 싸, 부스스로.
쏘지마 쏘지마 쏘지마.
오오오, 아직이야 아직이야. 빨리.
아니, 움프로 바꿔 빨리. 뭐해?
아야, 이 부스스로 싸야 돼. 그래야지 티 안 나.
안 걸렸어? <laughs> 레전드. 온다 온다. 한 명 가라. 어차피 죽게 돼 있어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야, 갈아버려 갈아버려.
자기장 틀어들 때까지 기다려.
움프로 가라.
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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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리
길리 가라 길리 가라
길리 가라.
길리 길리 길리.
길리 죽여.
길리 갈아야 돼.
알아 알아 알아.
와우.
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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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개새끼야!